도다리가 제철이라고요?
내가 잘 안 해. 안 하니까 아가씨들한테 속여서 파는 사람들도 물론 있겠지만, 물론 안 그래야 되겠지만, 그러면 내가 했어!
진짜 5분 뒤에 다시 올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수산물정에서 수산시장을 왔는데요. 오늘 그것도 저희를 도와줄 게스트 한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구름 씨와 함께 수산시장을 갈 건데요.
이구름입니다.
구름 씨는 수산시장 좀 가본 적 있으신가요?
여행 오면 남자인 친구들이랑 같이 왔을 때 아니면 남자친구랑 왔을 때는 가는데 여자들끼리 여행 가면 약간 바가지를 씌우는 확률이 거의 한 85% 이상인 것 같아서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김바다 씨랑 한번 알아보려고 이제 게스트로 나와봤습니다.
저희가 오늘 수산시장이라고 하면 이제 바가지를 쓰인다 뭐 이런 것 때문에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특히나 저희 같이 이제 좀 어리거나 하는 친구들은 가면 더 사실 쓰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이 수산시장에 가서 얼마큼 저희가 호갱이 되는지 혹은 안 당하게 되는지를 한번 보고 같이 컨텐츠를 촬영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같이 저와 함께 수산시장으로 가시죠. 한 바퀴 좀 돌다가 가야겠다. 좀 괜찮을 것 같은 거야. <laughs>
안 먹어요?
먹어요.
해줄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 먹고 싶은데?
여기 나는 거 자연산 있나요?
있지?
뭔데요?
우리 32, 32.
이게 뭐예요? 삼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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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어디 숭어?
아, 숭어.
아, 숭어.
대구에,
대구.
대구에?
어? 자연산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가 아까 제철이라고 하시던데? 도다리 얼마예요?
도다리?
도다리 키로 5만원.
키로 5만 원?
어.
5만 원이요?
어차피 양식한 건 아마 3만 4만원이야.
이거 제주신다.
요거 하고, 이거 800g 나와.
이거 몇 킬로예요, 지금?
아니, 바구니 빼고 800g.
800g. 800g. 그러면 4만 얼마?
도다리 800g에 4만 원.
4만 얼마.
그렇죠. 여기다 대구.
4만 원. 이게 뭐예요? 대구?
대구가 맛있어.
대구에는 얼마예요?
이거 키로 5만원 줘.
아, 이렇게 두 대구에 하나랑 도다리 하나랑 해서 5만 원이요?
5만원. 5만원 줘.
5만 원?
5만원 줘. 살 주는 거야. 5만원.
손질비도 따로 있어요?
어?
손질비도 따로 있어요?
아, 안 받아. 없어.
아, 없어요? 상추 이런 거는?
30만 빼고 다 나가, 다 나가.
그러면.
현금으로 하면 얼마예요?
그러면 한 마리.
아, 한 마리 더? 현금으로 하면 한 마리 더?
뭐야?
아, 청어. 청어 맛있겠다.
아, 맛있어. 여기 줄게. 됐지?
현금으로 이렇게 해서 5만 원이요?
5만 원. 5만 원. 아이고, 헛소리 다.
우리 아직 안 하는데?
5만 줘, 그러면.
5만 원? 오, 진짜.
근데 저희 한 군데만 보고 올게요.
우리 방금
아니야, 내가 마지막이야. 내가 마지막 찍어.
아니, 진짜.
내 장사 안 해. 안 하니까, 어?
아, 그래요?
5만 원 줘. 내 아니, 진짜 내 사람.
아, 근데 진짜 아무 데도라서 얘기를 안 했어.
안 내가 돌아 있잖아. 어느 키로 5만 똑같아. 자,
그래요?
어? 하나 더 주신 거예요?
아니.
이거 5만 줘.
아니야, 그래도 보고.
보고 왔어.
<laughs>
아니, 협박하셨어.
그니까 너무 무섭다.
무서워. 그냥 저렇게 무섭게 하는 데는 별로 안 가고.
그니까 별로 안 가고 싶어져.
뭐 이따가 오면 우리한테 장사 안 한다고.
무섭다.
안 먹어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아, 사실 도다리는 얼마예요?
도다리는 키로에 5만 원 꼴이에요. 5만 원.
5만 원이요? 키로에 5만 원 꼴?
네. 뭐 둘이서 먹으려고?
네.
양식 도다리는 키로에 5만 원이고
양식 도다리가 키로에 5만 원?
키로에 5만 원.
그러면 양식 아닌 애는요?
둘이서 먹을 거면 예를 들어서 이거 좋은 데다 갈아보고, 네?
네.
지금 맛있는 게 뭐가 있냐 그러면 제철에 나오는 게 청어가 요게 또 진짜 맛있어.
제철, 네. 아, 청어.
청어.
청어 먹어보자.
청어는
청어 요거 한 마리 넣어드리고 가자미 새꼬시 넣어드리고 멍게 넣어드리고 그렇게 해갖고 야채 같은 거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응.
와사비 초장 이런 거 따로 5,000원 안 받고 매운탕 먹을걸?
매운탕 이거 먹어요.
그럼 매운탕까지 내가 끓여드리고 다 해서 드시겠다 그러면 자연산은 지금 말한 거랑 한 8만 원 잡아야 되고,
네.
8만 원.
방어 우럭 그 아까 도다리 양식으로 먹으면은 섞어서 먹게 되면은 한 6만 원? 그 정도 잡아.
6만 원? 양식, 근데 양식?
양식. 그리고 양식은 사이즈가 좀 작고 큰 것도 있어. 크기는 나와야 도다리 치고 뼈 가려면 그래도 두 분이 충분히 먹고, 여기다가 청어 두 마리 넣어줘야 되지, 도다리 새꼬시 가자미 새꼬시 두 마리 넣어줘야 되지.
가자미 새꼬.
네, 멍게 자연산 돌멍게 있잖아요. 저거 돌멍게 넣어드리고 양념값 따로 안 받고 다 해드리고.
그래서 8만 원? 8만 원이요? 아, 8만 원? 언니 근데
난 음식 갖다가 공갈 튀기는 거 제일 싫어요.
그래요?
네. 아가씨들한테 속여서 파는 사람들도 물론 있겠지만, 물론 안 그래야 되겠지만, 그러면 내가 아가씨들이 이쁘니까 해삼이 한 마리에 10,000원씩 달라 그러거든요. 그럼 내가 멍게 대신에 이 해삼을 넣어드릴게요.
아, 언니 회사 먹어?
아, 해삼이요?
꼬들꼬들한 게 맛있을 게. 이렇게 하고 내가 여기에다가 아까 넣어준다는 거 있죠?
네.
보는 데서 직접 넣어줄게. 아유. 자, 요거 두 마리. 회는 좋아하지요?
네.
자연산 도다리, 이것도 배가 하얗죠? 됐죠?
아니, 고민. 아, 근데 먹고 가는 거 아니에요? 포장할 건데.
아까 말했던 대로 매운탕 양념 있잖아요.
네.
물만 딱 붓고 끓일 수 있는 무 다대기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는 게 있거든요.
아,
그거 5,000원인데 그것도 내가 그냥 싸준다 그랬잖아.
그래서 8만 원?
그리고, 예, 그리고 와사비, 초장 이런 것도 따로 사야 되는데 그것도 다 해서 내가 넣어준다는 거야.
진짜 5분 뒤에 다시 올게요.
이미 했어.
썰지 마.
이미 하고 계셔, 이미 하고 계셔.
아, 네, 5분 뒤에 올게요, 5분 뒤에.
써놨어요?
안 돼!
그러면, 청어랑 그 도다리만,
여기서
여기서 해도 되나요? 어떤 거 써셨어요?
도다리 자르셨어요?
잘랐어.
아, 그 도다리는 주세요. 도다리는 그럼 주세요, 그러면.
아니, 그냥 8만 원 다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그런가? 이미 썰어버리셨네.
내가 해삼까지 넣은 거를 해가지고 이제 좀 저거
아, 괜찮아가지고.
현금 결제하면 혹시
현금으로 할게.
현금으로.
네.
그럼 뭘 먹고 싶은데? 내가 큰 거는 못 줘요. 청어, 얘
그럼 추천해주세요. 먹을 수 있는.
걸로 하나. 양식은 싫어요.
양식 안 되는 거 딱 한 마리밖에 없어.
네.
이게 뭐예요?
가을에 왜 전어가 굉장히 맛있다고 그러잖아.
전어.
이 전어가 딱 한 마리밖에 없는데 이거 귀해 지금 이게. 내가 이거 한 마리 그냥 다 넣어드릴 테니까 보다 좋은 게 좋다고.
진짜요? 아, 네. 네네, 감사합니다.
요렇게 돌아갖고 요 뒤로 오시면 돼요.
네.
일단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첫 번째 이제 들어가자마자 입구 쪽에 있는 가게를 갔었는데 거기 사장님한테 사실 저희가 약간 좀 협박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laughs>
사장님이 저희한테 지금 이걸 안 사고 제가 5분 뒤에 다시 돌아오겠다고 했는데 사장님이 이따 오면 너네한테 안 팔아, 장사 안 해
안 판다.
내가 장사 안 해. 안 하니까.
라고 약간 으름장을 놓으시는 거예요.
제일 좀 당황스러웠던 거는 아저씨가 막 웃게 얘기하시다가 저희가 안 산다니까 바로 정색을 하시더라고요. 괜히 나도 미안하고, 그래서 좀 힘들었었습니다.
결국에 구매는 두 번째 가게에서 하신 거예요? 근데 두 번째 가게도 보통 수산시장에 오셔서 샀을 때보다는 좀 빠르게 사셨는데 어쩌다가 구매를 하시게 된 거예요?
네. 사실 여기 비하인드가 있는 게 저희가 이렇게 막 거래를 하다가 저희 다른 곳 돌아보고 올게요 라고 했는데 목을 따버리셔가지고 <laughs> 그래서 저희가 사실 어쩔 수 없이 사게 되었거든요.
좋았던 점? 근데 이제 20대 여자 2명이 온다면 예쁘다는 말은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 제가 서비스, 서비스.
평소에 예쁘다는 말을 이렇게 듣는 편은 아니거든요. 네, 근데 사장님이 안 되는데 예쁘니까 이거 더 줄게 라고 하신 분들은 있었고요.
<laughs>
아, 그 부분이 기분이 좋아요.
네, 그 기분이 좋은 점.
기분이 좋다. 맞네요. 기분 좋은 점, 기분이 좋은 점.
네, 그거 말고는 공주라고 불러주시거나, 네, 그거 말고는 구매를 하면서 <laughs> 이제 이런 상품에 대해서 기분이 좋았던 건 없었.
오,
맞아요.
만족하시는 거예요?
녹음에 담겼는지 모르겠는데 갔을 때 저희한테 부킹, 부킹 뭐 이러셨던 멘트도 좀 있긴 했었어요.
도다리가 제철이라고요?
<laughs> 부킹, 부킹 이러면서 안 좋았던 점으로.
성희롱인데?
자, 설명을 하나씩 해볼게요. 저희가 이제 도다리 5만 원짜리를 사고 여기에 현금 결제를 한다 해서 청어 2마리.
청어 2마리. 그리고 작은 거 도다리 3꼬시.
그 다음 도다리 3꼬시.
그리고 저희가 깎아달라고 했더니 더 주셨던 해삼 10,000원어치.
그 다음에 더 주셨던 해삼 한 마리. 조그마한 거 10,000원어치. 원래 10,000원어짜리라고 했는데 저희가 현금 결제로 한다 해서 이거를 주셨고요. 그 다음에 뭐 야채 준다 해가지고 야채 받았고, 초장도 어차피 돈 주고 사지 않냐 해서 초장도 2팩 받았고요. 그 다음에 매운탕거리 양념이랑 해서 받았고, 이거 매운탕거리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해서 8만 원에 정확하게 두 번째 가게에서 샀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2만 원이 남아서 이제 근처에 있는 곳에서 이 전복 4마리를 샀습니다. 원래 3마리에 2만 원인데 저희가 현금 결제를 한다 해서 4개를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총 10만 원어치의 수산물입니다. 오늘. 근데 사실 전복은 손질을 또 해주시긴 했어요. 근데 사실 저도 이거 고를 때 좀 사이즈가 좀 작다 느끼긴 했거든요. 아이폰 13 한 요 정도? 아이폰 13에 전복 2마리 들어갑니다. 아이폰 13 크기에 전복 2마리 정도.
혹시 저 회 접시도 하나씩 비교해 주실 수 있나요?
이게 도다리 5만원어치.
둘이 합치면 되겠다.
<laughs>
가려진다, 가려진다.
짜잔!
해삼
양이 아닌데?
그건 맞아.
이걸 보시는 분들이 한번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
이게 실제로 좀 바가지인지 아니면 그 관광지에서
그쵸, 그쵸.
합리적인지.
그 가격이면 뭐 그냥 적당히 잘 산 거다인지 한번 댓글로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도다리 뭘 찍어야 맛있는 거지?
난 다 초장 먹었는데?
원래는 원래 약간 쌈장 느낌인데 도다리는.
저는 회는 무조건 간장 찍어 먹어요.
자, 나 그럼 간장으로.
난 무조건 초장.
달아요.
맛있어.
전복.
전복. 전복이 기름장이 좀 샜어, 보니까.
응.
맛있어요. 그다음 청어.
손질 잘 안 해주셨어.
아, 그러네.
응.
네, 보여주세요.
두 번째 보여주는 중.
내려야
근데 청어, 이게 청어 왜 그러지?
열심히 흥정해서 받아온 10,000원짜리 해삼이니까 한번 먹어보겠어. 맛있다.
맛있어요?
응.
해삼 맞죠?